존경하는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여수시협의회 자문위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수시민 대표 심부름꾼 주철현 국회의원입니다. 평통자문회의 여수시협의회 제이십 기 출범식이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많은 분들의 기대와 성원 속에 제십구 기 회장에 이어서 이십 기 협의회장으로 연임하시는 서천석 회장님께 아낌없는 축하와 박수를 보냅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지난달 방미 중 제칠십육 자 유엔총회 기조연설에서 교착 상태에 놓인 평화통일에 물꼬를 트기 위해 남북중미 종전선언을 제안했습니다. 이후 한반도의 평화 분위기가 다시 무르익어 가고 있습니다. 한반도 평화통일은 정치적, 군사적, 경제적 미래 경쟁력입니다. 한반도 평화, 민족 번영의 시대를 열어가는 길에 민주평통이 큰 힘이 되어 주실 것으로 굳게 믿습니다. 존경하는 민주평통 자문위원 여러분, 미래 한반도 평화통일의 주역은 바로 여러분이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평화통일의 분위기 조성, 지역사회의 안정된 여론과 화합된 분위기 조성을 위해 아낌없는 노력과 역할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민주평통 여수시협의회 이십 기 출범을 축하드립니다. 통일된 대한민국의 평화로운 아침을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함께하신 의원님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